보유하고 있는 차량 자체가 3밴인 경우는 3밴을 팔고서 새로 사시는 것보다는 기존에 있는 3밴을 그대로 쓰시는 게 그게 뭐 올바른 선택입니다.
기존에 캠핑을 하시던 손님이시고요. 지금 보트를 갖고 있어서 저렇게 그 보트 엔진을 차에다 이렇게 싣고 다니시는 손님입니다.
철판입니다. 이게 아무것도 없어요. 이게 보면은 다 이렇게 그냥 철판이에요.
기존에 이렇게 빼보니까 단열을 이렇게 하고 다니셨네요. 이렇게 속에다가 채워놓고 단열재들을 안쪽에다가 했는데
이 40kg 되는 짐을 어디에다 올렸다 내렸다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한번 정해진 그 틀 안에서 그 제품을 계속 똑같은 걸 만들고 싶지 사실은 좀 귀찮은 작업입니다. 낚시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어닝을 잘 사용하지를 않거든요. 노점상 하시는 분들이 저렇게 가끔 다 오시거든요. 위치한 공장이 인천 시내에 있다 보니까 땅값이 비쌉니다. 그래서 더 이상 생산량을 늘려야 되나라는 고민이 있습니다. 저희는 인산철 배터리를 직접 조립을 합니다. 이런 기술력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딴 데서 가져다가 쓰는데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21년 된 회사거든요. 이런 기술력을 가지고 이런 AS의 능력을 가지고 이런 캠핑카를 제작을 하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AS라든가 다른 차 안에 보이지 않는 이 차의 아늑함, 여러분들이 자신 있게 다른 분들한테 자랑을 하시고.
김민석 선생님, 어서 오십시오. 드디어 집쓰리의 고수님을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마이캠프입니다. 지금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3밴입니다. 3밴 차량입니다. 제가 계속 차를 추천드릴 때 순서가 승합차를 먼저 추천을 드렸고, 그 다음에 5밴 추천을 드렸고, 그 다음에 3밴이라고 얘기를 드렸죠. 보유하고 있는 차량 자체가 3밴인 경우는 3밴을 팔고서 새로 사시는 것보다는 기존에 있는 3밴을 그대로 쓰시는 게 그게 뭐 올바른 선택입니다. 이 손님 같은 경우에는 캠핑을 하셨던 분이니까요. 오랫동안 캠핑을 하셨던 분이고 저희 거 제품을 보고 저희의 단열 능력을 보고 그리고 과감하게 저희 제품을 선택하신 분이 되겠습니다. 그전에도 3밴이었기 때문에 격벽이 있는 상태에서도 그렇게 아쉽진 않았을 거예요. 지금 제가 옛날 동영상 지금 보여드릴게요. 이 차가 맨 처음에 입고됐을 때 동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기존에 캠핑을 하시던 손님이시고요. 지금 보트를 갖고 있어서 저렇게 그 보트 엔진을 차에다 이렇게 싣고 다니시는 손님입니다. 이미 캠핑을 하고 계셨던 분이니까 시끄럽고, 지금 격벽만 제거해도 운전하면 내부가 굉장히 시끄럽거든요. 내부가 시끄럽고 그리고 춥고 이걸 다 경험을 하신 분이 오셔갖고 저희한테 의뢰를 맡긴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이게 돈 들인 값을 합니다. 이게 캠핑카 같은 경우에는 그 단열 같은 거, 방음 같은 거 하면 그 역할 충분히 합니다. 저희 쪽에 맡기셔갖고 다른 것보다도 저 엔진을 내렸다 실었다 하는 게 되게 힘드셨대요. 그래서 저 엔진을 갖다가 좀 더 편하게 내렸다 싣는 거를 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하셔서 저거를 자리를 잘 잡아서 제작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 3밴 같은 경우 밴 차량은 이렇게 다 내부가 화물을 싣기 위한 공간이기 때문에 내부가 다 철판입니다. 이게 아무것도 없어요. 이게 보면은 다 이렇게 그냥 철판이에요. 철판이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다가 바닥방음, 단열방음 할 때 이 벽속을 갖다가 다 해드리는 거지, 이 밴 차량은 내부가 다 철판이기 때문에 이게 캠핑용으로 쓰기 위해서는 단열방음 반드시 해야 됩니다. 기존에 이렇게 빼보니까 단열을 이렇게 하고 다니셨네요. 이렇게 속에다가 채워놓고 단열재들을 안쪽에다가 했는데 이렇게만 해도 조금 그래도 좀 도움은 됩니다. 도움은 되는데 다 빼고 저희 거 단열재로 이제 이 속까지 다 밀어놓고 끼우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형태 같은 경우에는 이 속에가 밀폐가 안 되니까 꼭꼭 속까지 이렇게 채워서 넣어야 돼요. 속까지, 요 사이까지 채워서 쑥쑥 넣어야 되니까, 기존에 추운 거 아시니까 저희 쪽 찾아오시는 이유가 기존에 이렇게 했는데도 추우니까 찾아오시는 거예요. 춥고 시끄럽고 하니까 찾아오시는 거고, 저희 거 단열재로 해서 다 교체할 예정입니다.
캠핑카가 똑같이 만들어진다라는 거는 조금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캠핑카 업그레이드라든가 캠핑카의 그 변형 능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계속 얘기를 드린 이유가, 저는 본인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짐들 형태가 많이 다릅니다. 낚시를 하시거나 자전거를 타시거나 이런 분들이 본인에 맞는 짐들을 수납하시길 원하세요. 그러니까 이 손님 같은 경우에는 보트를 항상 갖고 다니시다 보니까 모타의 자리를 저렇게 고정 위치를 해달라고 요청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엔진을 편하게 내리고 싣고 하는 그런 장소를 잡아달라고 요청을 하셔서 저렇게 자리를 잡아갖고 단열방음이나 수납은 기본이고 저런 형태로 변형을 해드린 사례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변형되는 것들 변형하기가 상당히 좀 번거롭습니다. 뭔가 하나를 한다 그러면 서류 절차도 그렇고 여러 가지가 번거로워서 웬만하면 변형을 안 했으면 하는 게 바람이지만, 소비자의 입장에서는 본인이 가장 생각하는 짐, 본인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 짐들을 수납하지 못하면 캠핑카로서의 효용성이 떨어지니까 저런 부분들을 저희가 반영을 안 해드릴 수는 없고, 그래서 지금 저런 상태로 반영을 해드렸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캠핑카가 자기 개성에 맞게 변형이 돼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틀에 딱 맞춰져서 여러분들이 거기에 맞춰 움직이는 게 아니라 저희가 만들어진 틀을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진 형태에 따라서 살짝씩 변형되는 것들이 소비자 입장에서는 맞지 않나라는 게, 이분은 엔진을 항상 갖고 다니시는 분입니다. 맨 처음에 올 때도 엔진이 있었고 엔진을 항상 갖고 다니시는 분이니까. 근데 이 엔진의 무게가 들어보니까 거의 한 40kg 되는 것 같아요. 이 40kg 되는 짐을 어디에다 올렸다 내렸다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전에 한번 저희가 그 서랍에다가 이게 빼기가 너무 어렵다 그래서 서랍에다가 한번 그 장착을 할 수 있도록 빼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린 적이 있거든요. 근데 엔진의 접근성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엔진을 바로 이쪽에다가 세워서 둘 수 있도록 그렇게 장착을 해드렸죠. 저는 가장 많이 쓰는 짐 형태에 따라서 캠핑카의 구조가 약간은 변동될 수가 있어야 되는 게 맞거든요. 그러나 업체 입장에서는 이런 커스텀을 하기가 굉장히 힘이 듭니다. 이런 것들을 일일이 맞춰드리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냥 한번 정해진 그 틀 안에서 그 제품을 계속 똑같은 걸 만들고 싶지, 이거를 변형해서 만들어 드리기가 사실은 좀 귀찮은 작업입니다. 그러나 소비자의 입장에서는 이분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이것 때문에 캠핑을 하시는데 그러면 이 짐의 수납에 대해서 무시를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개발을 해 놓은 게 지금 뭐 굉장히 많은 종류의 제품들을 개발을 해놨고 업그레이드가 되고 버전도 많고 지금 뭐 도면이 정리 안 될 정도로 굉장히 다양한 도면들이, 다양한 형태의 제품들이 오마이캠프에 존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많이 걱정입니다. 이게 어디까지 이거를 변형을 시켜 드려야 되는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요청하실 때에 뭐 짐 형태에 따라서 맞춰드린 것들이 나중에 또 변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나중에 또 변하면 이분은 뭐 예를 들어서 모타가 이게 다른 거로 바뀌었다 그러면 사이즈가 바뀌었을 거 아니에요. 그 이분은 저희를 찾아오셔서 이거에 대한 어떤 부분들을 요청을 하시게 됩니다. 그럴 때 이런 메이커, 그러니까 브랜드 오래된 회사가 중요한 게 그 회사가 끝까지 남아서 여러분들의 캠핑카를 10년 쓸 수 있도록 옆에서 도와줄 수 있는 그런 회사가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 침상 사이즈 보시면 156cm 나오고요. 여기 가로는 120cm 나오고 워크스루 타입으로 앞으로 이렇게 확장하게 되면 157cm가 나오고요. 그리고 길이가 182cm가 나옵니다. 이게 3밴이 5밴이나 승합차보다는 침상 사이즈가 더 넓게 나옵니다. 내부에 있는 내장재가 없으니까 내장재가 없는 공간만큼 더 넓게 나오는 거고요. 그 대신 옆에 보이는 이런 철판 부분들을 가릴 수는 있지만 이걸 가리는 게 되게 어렵습니다. 이 경우는 저희가 5밴하고 같은 방식으로 옆에 있는 부분들 양쪽 벽장을 세워드려서 그나마 좀 그전보다는 많이 가려드렸고, 가리는 대신 그 수납 부분들을 더 늘렸죠. 그리고 인출식 서랍 구조로 인출된 이 조리대의 사이즈가 92cm에 65cm, 그리고 인출된 식탁의 사이즈가 74cm에 62cm가 되겠습니다. 자, 이 내부에 좌탁 기능 기본으로 넣어놨고요. 인출된 서랍의 내경이 굉장히 큽니다. 95cm에 62cm, 그리고 높이가 25cm. 뭐 이 안에 굉장히 많은 짐들을 넣을 수 있고요. 제가 뭐 계속 올라가서 보여드리지만 이게 뭐 굉장히 튼튼합니다. 240kg 내구성을 가진 그런 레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튼튼합니다. 이 레일의 두께가 되게 두껍고요. 뭐 10년 이상 쓸 수 있는 그런 내구성을 갖고 있고, 확장된 레일 구조를 갖고 있고요. 그리고 워크스루 타입입니다. 워크스루 타입이라서 내부로 들어가기가 매우 쉽게 제작을 했습니다. 이렇게 자유롭게 침상을 변형을 할 수가 있어서 이렇게 침상을 자유롭게 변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건의 형태들도 다양하게 넣을 수 있고, 이렇게 180도로 접히는 이런 상판들이 저희의 장점이거든요. 완전히 180도로 접히게 되면 이 위에 꽤 무거운 물건 올려놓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살짝이라도 들뜨거나 각도가 꺾이지 않으면 이 위에다 큰 물건들을 올려놓을 수가 없어요. 그러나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위에 사람이 앉더라도 이 상태로 그냥 사람이 앉아도 되는 그런 180도로 완전히 접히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고요. 물론 뭐 이런 구조물들에 대한 특허들은 저희가 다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한 6개 정도의 특허를 갖고 있는데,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그 특허 기술들이 이 안에 다 내재가 돼 있기 때문에 저희가 자신 있게 이런 구조들을 만들면서 여러분들한테 저희 거 제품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좋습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고요. 그만큼 그 내구성을 받쳐주기 위해서 좋은 나무와 저 최고급 자재와 최고급 하드웨어를 사용하는 거, 기본적으로 저희가 해야 될 일들, 그런 부분들이고요. 3밴에 처음으로 5밴하고 비슷하게 양쪽으로 수납장을 넣어드렸습니다. 너무 3밴에는 수납장을 많이 넣어드리지 않았던 것 같은데 이 경우에는 넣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양쪽으로 이렇게 깊은 벽이 있고요. 나중에 이 깊은 벽에다가 다양한 물건들을 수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안에 뭐 TV도 넣을 수가 있고 여러 가지로 수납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 수납력을 얘기를 하면은 지금 이 가로의 사이즈가 지금 67cm가 되거든요. 높이도 한 40cm가 되고요. 깊이도 한 15cm 정도 되는, 이게 양쪽으로 이렇게 깊은 공간들이 나오거든요. 이런 깊은 공간들 위쪽에 수납이 되고요. 그리고 아래쪽에도 사이즈가 1m 3cm가 되고요. 그리고 깊이가 한 15cm 정도가 되고, 높이도 한 30cm 정도 되는 그런 깊은 공간이 양쪽으로 수납이 됩니다. 깊은 공간에 깊은 수납력을 갖고 있고요. 워크스루 타입이기 때문에 이 폭이 45cm가 되고요. 이 짐도 긴 것들을 실은다고 하면 이 짐, 여기에 실을 수 있는 길이도 2m 정도가 되는 것들을 실을 수가 있고, 높이는 뭐 이 위에까지 되는 124cm 정도 되는 높은 물건들을 실을 수 있습니다. 자전거 두 대를 갖다 이 정도 여기에 실을 수 있는 그 정도의 수납력을 갖고 있으니까 수납력에 대해서는 어디에다 내놔도 뒤지지 않는 그런 수납력을 갖고 있습니다.
양쪽으로 벽장을 세우면서 철판 부분들을 많이 가렸습니다. 철판 부분들 가리는 게 어떻게 봐서는 캠핑카 제작하는데 가장 어려운 부분들 중에 하나거든요. 무조건 가리는 게 전부가 아니라 수납을 만들어내면서 가리는 게 쉽지가 않은 겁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양쪽으로 벽장을 세우면서 철판을 가리면서도 수납 능력은 그대로 유지하는 그런 형태의 제품을 제작을 했습니다. 전자레인지를 넣어 드리는데, 전자레인지와 화장실 공간을 만들어 드리는데, 보트 엔진이 들어오면서 이제 냉장고하고 그 보트 엔진을 넣을 수 있는 그 자리가 만들어졌고, 옆쪽에는 이제 그 싱크대를 제작을 했습니다. 싱크대를 제작을 해서 이 위에서 간단하게 뭐 설거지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이 되고요. 그리고 확장된 테이블 확장으로 뭐 여기 끝에 걸터 앉아서 쓸 수 있고, 이 밖으로 확장됐을 때 요 복도가 있기 때문에 요 확장한 상태에서도 쓸 수 있는 간이 테이블이 있습니다. 더 물통을 두 개를 넣어 드렸고요. 그리고 밖으로 확장될 수 있는 이 테이블의 사이즈가 112cm에 38cm 정도 됩니다. 그 낚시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어닝을 많이 달지 않습니다. 어닝이 바람에 좀 약하기 때문에 낚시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어닝을 잘 사용하지를 않거든요. 예, 바닷가 같은 경우에 바람이 굉장히 그 강풍이 많이 부는 경우가 있어서 이 어닝이 바람 센 곳에 약합니다. 어닝을 동여 맸을 때는 괜찮은데 어닝을 고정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바람에 의해서 어닝이 꺾이면서 파손되는 경우가 많아서 그 낚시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어닝을 그렇게 많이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테이블을 제작했으니까 언제든지 사용하시면 되고요. 제가 이제 전기하고 단열방음에 대한 설명을 드릴게요. 오마이캠프 제품은 공간의 활용도가 좋습니다. 이렇게 자유롭게 변화를 할 수가 있고 공간을 나눌 수도 있고 확장을 할 수도 있고, 또 공간의 활용도가 되게 좋고요. 이 목재를 보시면 뭐 앞뒷면이 둘 다 거의 유사합니다. 이렇게 완성도 높은 자재를 사용하고 있어서 일반적으로 볼 수 없는 그런 자재, 최고급 자재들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제품의 완성도가 다릅니다. 이 안에 이제 뭐 다양한 크기의 제품들을 넣을 수 있겠죠. 그래서 다양한 물건들을 넣을 수가 있고, 그리고 침상을 덮을 수도 있고, 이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침상을 확장을 하고 늘리고 줄이고 이런 것들을 마음껏 할 수 있게. 오랫동안 캠핑을 하셨던 분이니까 지금 저희를 찾아주신 이유가 있겠죠. 저희의 단열 방음이라든가 이런 것도 성능을 알 수가 있을 테니까. 자, 제가 문을 한번 닫아 보겠습니다. 저희 공장이 도시 한복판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 노점상 하시는 분들이 저렇게 가끔 다 오시거든요.
자, 캠핑을 하다 보면은 뭐 다양한 장소에 주차를 하게 되다 보니까 뭐 시끄러운 곳도 있을 수 있고 조용한 곳도 있을 수 있고, 어쨌거나 차를 단열방음을 해두면 유리한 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겨울에 유리하고요. 뭐 저희의 단열방음 정도는 제가 뭐 영하 20도에서 잠을 잡았으니까 저희의 단열방음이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성능이 좋은지 이걸 이미 다 검증을 끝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수납에 대해서 자신 있게 얘기를 드린 게 내부에 있는 수납 부분들이 수납 능력이라든가 수납을 변형하는 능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탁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마이캠프는 맨 처음부터 수납을 염두에 두고 사용하는 자재들을 다 고효율 자재를 써왔습니다. 그 고효율 자재 써왔던 것들 중에 하나가 인산철 배터리고요. 뭐 이 차량에는 270A 인산철 배터리와 순수정연파 2kW 인버터 내장을 하고 있어서 주행할 때 자동으로 충전이 됩니다. 그리고 정차를 하게 되면은 3일 정도를 전기 걱정 없이 쓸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능력이 되겠습니다. 차량 실내가 넓고 수납 공간도 많고 차가 조용하고 따뜻하고, 그리고 무시동 히터를 장착했기 때문에 언제든지 무시동 히터만 켜두시면 실내가 따뜻한 환경으로 바뀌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외형적으로 봐서는 뭐 캠핑카처럼 전혀 티나게 만들질 않았고요. 그렇지만 내부에서 봤을 때에는 이런 풍부한 전기시설하고 수납 능력하고 단열방음 능력으로 쾌적한 캠핑이 가능한 공간으로 실내가 바뀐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2열 수납장 뒤쪽에도 220V를 꽂을 수 있는 단자와 시가측 단자를 만들어 놨고, 이쪽 침상 쪽에다가 벽면에다가 가지런히 모아 놨습니다. 여기에서 필요하신 전기들만 쓰시면 되고요. 220V 필요하시면 220V 쓰시면 되고, 추우면 히터 키시면 되고, 그러니까 냉장고는 100리터를 요청하셔서 100리터를 달아드렸지만 저는 100리터보다는 50리터 냉장고를 뭐 계속 누누이 얘기하면 추천을 드립니다. 50리터급 냉장고가 효율이 100리터보다 더 좋습니다. 그래서 김치 냉장고 스타일의 냉장고를 추천을 드리고요. 100리터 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그 캠핑이 끝난 다음에 내부에 있는 물건들을 다 비워야 됩니다. 내부에 있는 물건들을 비우고 캠핑 가시기 전에 채워놓는 방식으로 그렇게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50리터급의 냉장고는 냉장고째 끌고서 집에다 갖다 두시면 되는데, 100리터급 같은 경우 내부를 비워두고 그리고 채워두고 이런 작업들을 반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전기 부분 3일 동안 넉넉하게 전기를 쓸 수 있지만 만약에 태양광 발전을 달면 5일 정도 전기를 편안하게 쓰실 수 있는 전기시설을 갖추게 됩니다. 배터리 공간을 여기다가 만들어 놨는데요. 최대한 차의 중심에 맞춰서 여기다 만들어 놨고, 이 안에 공간들이 넉넉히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새로 추가될 전기시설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필요하면 여분에 있는 공간들이 있기 때문에 이 내부에다 설치를 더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전기시설들을 요만큼 공간에 해결을 했기 때문에 나머지 공간들의 수납 공간들이 넉넉하게 된 거고요. 저희는
인산철 배터리를 직접 조립을 합니다. 뭐 여러 가지 기술력 확보를 하기 위해서 AS 능력이라든가 부품 수리 능력이라든가 업그레이드라든가 이런 기술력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딴 데서 가져다가 쓰는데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저희 자체가 그런 것들을 만들어서 사용을 합니다. 저희한테 캠핑카를 제작하신 분들한테만 저희가 저희 전기 제품과 그리고 무시동 히터를 달아드립니다. 만약에 이런 것들 업그레이드 하거나 이럴, 제가 뭐 10년을 계속 얘기했다라는 거는 배터리도 그렇습니다. 사용하시다 고장나면 언제든지 오면 저희는 교체를 하거나 부품을 수리하거나 이런 모든 준비가 돼 있습니다. 저희가 21년 된 회사거든요. 21년 된 회사가 이런 기술력을 가지고 이런 AS의 능력을 가지고 이런 캠핑카를 제작을 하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AS라든가 다른 업그레이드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염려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캠핑카 업그레이드 되게 중요합니다 라고 얘기하는데, 분명히 이제 본인의 짐의 형태가 변하십니다. 만약에 이분이 모터보트를 엔진을 다른 거로 바꾸셨다고 했을 때 사이즈가 안 맞을 수가 있잖아요. 그때는 저희 쪽에 찾아와서 이거에 맞게 어떻게 변형을 한다든가 이런 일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타던 자전거가 모양이 바뀌었습니다. 그럼 어디 가서 그 모양이 바뀐 거에 따라서 장착하는 스타일이 바뀌게 되면은 부탁할 것이 없거든요. 이 차를 제작한 곳에 가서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캠핑카 AS라든가 업그레이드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를 드리는 거고요. 그런 능력들이 되는 업체이기 때문에 제가 저희 제품 이런 거에 대한 자신감 있게 제 얼굴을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제가 저희 제품 좋습니다. 뭐 와서 보십시오. 10년 사용하십시오. 이런 얘기를 자신 있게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3밴 캠핑카 뭐 최대한 비슷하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러나 해드릴 수 없는 게 이런 철판들은 가릴 수는 있지만 가리기에는 저희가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서 지금 딱 요 정도까지만 이렇게 벽장으로 대체를 해서 최대한 완성도를 높이려고 애를 썼고요. 차 안에 보이지 않는 이 차의 아늑함, 여러분들이 자신 있게 다른 분들한테 자랑을 하시고, 손님들한테 원하는 거는 오마이캠프 제품에 대해서 마음껏 써주시고 불편한 점 있으시면 개선 요청하시고 와서 찾아주시고 저희한테 이런 얘기들을 해주면 현장이 연구소입니다. 소비자들과의 소통한 것들을 다 업그레이드를 하고 그걸 다 개선을 해왔고, 그 개선시킨 사항 때문에 이렇게 수납력이 많아진 거고, 그 개선된 사항들 때문에 전기 제품들이 계속 업그레이드 되고 그리고 그 완성도가 높아진 겁니다. 위치한 공장이 인천 시내에 있다 보니까 땅값이 비쌉니다. 더 이상 생산량을 늘려야 되나 라는 고민이 있습니다. 기존에 캠핑을 하셨던 고객이 찾아오셨습니다. 이전에 보셨던 동영상을 보듯이 3밴에 격벽이 있는 상태로 캠핑을 하시다가 저희 거 보시고 저희의 단열 방음과 그리고 저희의 배터리와 그리고 저희의 무시동 히터, 독일산 무시동 히터를 장착을 요청하셔서 이렇게 꾸며드렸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차량은 스타렉스 3밴을 이용해서 3인승 2인치 침의 정식 캠핑카를 제작한 사례를 소개시켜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